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마태복음은 그 처음 시작부터 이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 있는 믿음의 계보를 우리에게 소개함으로써 그 장을 열었습니다. 그 후로 마태복음의 이야기를 쭉 따라가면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누구이며 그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누구이고 예수를 통하여 믿음으로 구원받게 될 사람들은 누구이며 예수께서 건설하실 이 천국은 어떠한 나라인지를 설명해 나가고 계십니다. 전체적인 그 마태복음의 내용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걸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어떻게 보면은 이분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까지 세상을 지배해오고 세상에 통용해왔던 어떤 세상적 권력, 세상의 사실, 세상에서 통했던 법칙이 이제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이 열리면서 그 안에 새로운 나라가 들어서는데 그 나라는 이러한 법칙으로 또한 이러한 왕에 의해 다스려지는 나라요. 그 나라의 주인은 어떠한 자들이며 이 새로운 나라와 그 땅의 주인은 기존에 있었던 자들과는 얼마나 어떻게 다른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핵심적 내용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이하의 말은 엄중한 경고, 어떻게 보면은 꾸중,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경각심을 주려는 그러한 의도로 보입니다. 기독교는 음, 누가 보더라도 사랑의 종교요, 언제, 언제나 은혜와 관용과 배려를 강조해온 종교라고 우리는 쉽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십사 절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 믿어 나 평안을 얻었도다 라고 외치는 줄 알았더니 예수님이 착각하지 마라. 나는 이 세상에 선전포고하러 왔다 라고 외치시는 그러한 반전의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이 세상에 검을 주러 왔다까지는 그래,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악하고 거짓으로 가득 찬 곳이니 예수님께서 그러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하시는 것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라 여겨집니다. 그런데 뒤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더라. 갑자기 이렇게 말씀하시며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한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여기 대목쯤 이르면 드디어 헛갈리기 시작합니다. 분명 성경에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지 않았나요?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아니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그 부모와 자식이 그리고 집안 식구끼리 서로 원수가 되게 하려 함이랍니다. 나아가 그런 가족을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사랑하면 합당하지 않은 자랍니다. 방금 드린 설명에 따르면 천국의 시민으로서 조건 미달이라고 합니다.
어쩌라는 걸까요? 부모를 사랑하는 걸까요? 부모를 미워하라는 걸까요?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걸까요? 아니, 같은 성경 육십육 권, 모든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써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놓고 어디서는 이렇게 하고 저기서는 다르게 얘기하면 도대체 뭘 믿고 우리는 성경을 진실이라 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참 어찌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성경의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음, 저도 평소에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약간 학문적인, 아, 전문적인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 문맥적인 이해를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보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나오는 나보다 더 사랑하는 에서 사랑이라고 번역된 이 말, 즉 동사는 다른 성경에 들어 어, 기록되는 사랑과는 사실은 다른 단어입니다. 음, 단적인 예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의 사랑과 오늘 보신 이 마태복음 십 장에 나온 사랑은 한글 번역은 똑같이 사랑이지만 원문으로 적힌 그리스어 단어로는 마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사랑은 필로스라는 단어고 요한복음에, 죄송합니다. 요한일서에 나온 사랑은 우리가 잘 아는 아가페라는 단어입니다. 똑같이 한글 번역으로 넘어오면서 사랑이라고 번역을 해놓았더니 그 원어적 의미를 모르는 우리로는 당연히 헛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잠시 두 단어의 아, 차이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필로스는 똑같이 러브란 뜻이 있긴 한데 필로스가 나타내는 이 러브의 성격은 이 사랑을 행하는 자의 감정적, 감성적 의지와 욕구에 따른 사랑의 행위를 나타냅니다.
반대로 아가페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증언에 나오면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사람이 그 근원이 아닌 하나님이신 아, 성품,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랑을 가리킵니다. 아주 쉽게 아, 둘을 비교해서 설명하자면 필로스는 우리가 하나님 없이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어떠한 느낌으로 행하려는 하는 사랑을 가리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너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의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의부터 온 사랑으로 내 형제를 사랑하라 라는 말이 됩니다. 그것만 가지고도 오늘 본 이 이야기가 사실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보다 너의 가족을, 너의 부모를, 너의 형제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필로스란 단어로 적용시켜서 해석을 해보면 내가 아닌 이 세상에 속한 것, 이 세상을 드러내는 것에 너희의 마음을 두지 마라. 그렇게 마음 둔 자는 나에게 합당한 자가 아니다. 다시 말해 천국에 들어올 자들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왜 갑자기 삼십사 절부터 이러한 어찌 보면 헛갈리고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나온 걸까요? 마태복음 십 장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아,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물 가져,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서 그들을 보내면서 권능을 주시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 상세하고 어찌 보면 디테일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그 제자들이 행하게 되는 일들에 대한 내용 설명에 먼저 주목해 보시면 재미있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이건 먼저 다 누가 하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거죠. 온 유대 땅을 도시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세운 열두 제자를 온 유대 땅으로 보내면서 내가 한 것 같이 너희도 똑같이 행하라. 예수님이 옷 두 벌을 갖고 다니지 않으시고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않은 것처럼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하시죠? 너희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평안을 빌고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라 하시죠. 이 이야기가 무슨 의도와 의미인지는 그 다음 부분에 더 자세히 설명됩니다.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지금 사마리아도 아니고 이방 땅도 아니고 이스라엘 고을, 고을만 다니라고 하신 걸 보면 마치 우리 입장에서는 역시 예수님은 순수 혈통을 따지시고 이방을 버리시고 이스라엘만 구원하고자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스라엘만 가라 하시고는 그걸 가, 가리켜 이리 가운데로 양을 보내는 것 같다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왜 유대 땅만 가라고 하셨는지 그 목적이 드러나죠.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해. 어떤 증거? 그들이 이 제자들을 영접하지 않고 모멸감을 주고 핍박함을 보여주기 위해. 왜 그러시죠? 예수께 그러하니까요. 다시 말해 제자들이 지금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음을 받은 이스라엘 땅을 돌면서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인에게 핍박을 받음은 다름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제자들임을 드러내는 행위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핍박하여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이방 총독에게 넘겨주었으니까요. 그래서 십구 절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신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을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 조금만 더 볼까요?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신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이 제자에게 있어서 스승은, 이 제자들이 종이라면 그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당연히 그 종은, 그 제자는 그 주인을 넘을 수 없고 그 선생을 초월할 수 없는 것인데, 여기 나온 것처럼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성장과, 성경과 같으면 족하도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듯이, 세상이 나를 핍박했듯이, 세상이 나를 세상 권력에게 넘겨줬던 바로 그 길을 너희가 똑같이 걷고 똑같이 당하다면 그걸로 족하다.
어디 족하단 말일까요? 이것은 아까 보신 삼십칠 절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와 서로 비교가 되는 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합당한 자, 그 스승과 그 주인과 같은 자, 그 스승처럼 그 주인처럼 세상에서 핍박과 대적을 받은 자가 그 조건에 합당한 것이고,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세상을, 심지어 그게 자기 가족이라 하더라도 이 세상을 사, 자기의 원대로 사랑하여 나보다 더 우선한 자들은 천국에 들어올 수 없는 자라 라고 이 둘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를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결론 부분에 예수께서 완성하시는 그 놀라운, 뭐라고 표현할까요? 아름다운 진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고 아들이 아버지같이 아버지가 아들과 같음인 것처럼 이제 예수께서 세운 열두 제자가 온 유대고를 다니며 예수를 전파하는데, 그가 그들이 예수처럼 핍박을 받음으로 그들은 예수와 같은 반열의 오름으로 인해 이제 완벽히, 아, 어떻게 얘기할까요? 같음으로 여김을 받는 거죠. 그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그들을 핍박하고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곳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 반열에, 그 놀라운 길에, 확장의 그 가운데 여러분이 오늘날 들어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자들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요, 여러분을 미워하고 여러분에게 못되게 구는 것은 하나님께 감히 덤비는 불경스러운 행위가 되고 말았습니다. 거기 그 수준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신자들을 이끌어 내신다라는 말이죠. 오늘 보신 이 이야기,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세상의 미움을 받아 죽기까지 됐을 때 무슨 말을 할지 걱정하지 마라. 그때 해야 할 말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라는 얘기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연결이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처음에는 유대 마을만 가라고 했던 열두 제자에게 주셨던 명령이 이제 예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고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오심으로 인해 다음과 같이 확장되었죠. 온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그럼 어떤 것일까요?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 천국이 곧 도래할 것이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임을 증언하는 것, 그런 것도 당연히 포함됩니다. 그러나 오늘 읽으셨던 마태복음 십 장 내용처럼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증언자로 그 땅끝까지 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받았던 그런 핍박과 도전을 받으실 겁니다. 세상은 절대로 예수님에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그게 세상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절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쳐다보지 못하실 정도로 미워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자녀됨, 그의 증인됨은 당연히 어떻게 드러내야 되냐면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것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학교를 다니건 직장을 다니건 어떤 다른 모임에 가건 나는 딱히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없었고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하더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뭔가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상하게 어렸을 때부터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 유치원 때부터 아무런 잘못한 것이 없고 친절을 베풀었을 뿐인데 불구하고 늘 억울한 일이 생기고 늘 애들이 무리지어서 나를 미워하더라. 아, 물론 깨닫지 못한 본인의 어떠한 결함이 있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어찌 보면 그것은 성경의 증언대로 이 세상이 그러한 여러분을 미워하는 것, 바로 그 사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해야 할 우리의 사실이 됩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을 영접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 영접하는 자들을 귀히 여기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되었으니까요. 여러분을 핍박하는 자들을, 여러분을 아, 영접하지 않은 자들에 대해 여러분이 당연히 오늘 배운 것처럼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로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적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역시 사랑하라 하셨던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처럼 철저히 하나님과 하나가 된 그러한 공동 운명체가 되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이 땅에 새롭게 태어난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형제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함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요, 나아가 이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로 천국의 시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가 세상의 핍박을 받아 매일매일 그 험난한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고통과 환난으로 인해 지치고 힘든 순간들이 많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의 보호자 되시니 그러한 우리 청년들을 위로하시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결국 축복과 영광이 됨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늘 그 영광을 아버지께 돌리는 우리 남포교회 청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